보실 본문은 로마서 8장입니다. 로마서 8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신약성경 249면입니다. 로마서 8장 1절부터 11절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이제 오늘은 로마서 8장의 좀 전체적인 내용을 봐야겠습니다만 시간상 1절부터 11절까지만 우선 살펴보았습니다. 6장부터 8장까지는 성도의 성화의 삶에 대한 것입니다. 네, 특별히 7장은 성도가 겪는 내적인 고통과 갈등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갈등은 예수를 믿기 전이라던가 혹은 예수를 믿지만 낮은 수준의 신앙에 있기 때문에 겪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을 받았으나 부패한 본성으로 인하여 죄의 영향 아래에 아직 있는 성도의 실제적인 삶에 대해서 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패한 본성으로 인하여 7장 마지막에는 사도는 탄식합니다. 7장 24절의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는 탄식은 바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으나 선을 이루지 못하는 성도의 한탄을 대변합니다.
이제 7장의 한탄은 8장의 찬양으로 넘어갑니다. 이 로마서 8장은 이 서신의 절정이며 구원의 길을 걸어가면서 때때로 어려움과 시험을 빠지는 성도를 향한 위로와 그 신학적 내용으로 가득한 장입니다. 오늘 살펴본 이 로마서의 내용은 크게 8장의 내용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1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이 부분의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앞에 7장의 내용과 연결됩니다. 성도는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 죄에게 영향을 받는 삶을 삽니다. 그렇게 곤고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곤고함은 7장 25절에서 반전을 맞기 시작합니다. 한번 7장 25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쭉 한탄하던 바울은 갑자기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하자고 말합니다. 도대체 무엇을 감사하자는 것일까요? 그것이 8장 1절에서부터 쭉 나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비록 그가 부패와 연약함에 빠져 죄를 범한다고 할지라도 성도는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2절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성도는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아래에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는 한 행동대로 갚아주는 율법의 원리가 아니라 죄를 사하시며 생명을 주시는 성령의 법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육이 비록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지라도 성도는 심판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는 구원을 주시는 성령의 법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성령의 법을 따라서 육신을 쳐 복종시키며 영에 따라서 살기 위한 투쟁을 하라고 권합니다. 그것이 12절부터 14절까지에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 12절부터 8장 12절부터 14절을 한 절씩 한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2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여기서 보시면 육신에게 져 육신대로 살지 말고 영으로 육을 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도는 이 땅에 육신을 두고 있기에 실패할 것이지만 그 안에 거하시는 성령에 따라서 죄와 싸웁니다. 8장은 이렇게 성도들에게 반전과 위로를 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7장의 성도들의 한탄은 8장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는 정죄함이 없다는 기쁨으로 바뀝니다. 그런데 이런 성도의 기쁨은 또 다른 현실적인 상황으로 이끌어갑니다. 그것이 8장 17절에 나타납니다. 8장 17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쭉 찬양을 하다가 갑자기 또 성도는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성도의 고난을 받아야 한다는 내용을 설명하는 것이 8장의 두 번째 부분입니다. 8장의 두 번째 부분은 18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인데, 바울은 구원을 받은 성도들에게 많은 내적인 투쟁과 고난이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스도로 인하여 정죄함을 받지는 않지만 7장의 고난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 있지만 여전히 투쟁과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성도가 결국 승리하리라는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내용을 이 피조 세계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은 죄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으며 주님께서 마지막에 주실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도도 육체까지 거룩하게 될 마지막을 소망합니다. 성도는 지금 육이 죄에 복종하는 것으로 인하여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주님이 모든 것을 완성하실 때 육까지 거룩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는 이 마지막을 소망합니다. 25절에서 바울은 그 자신의 부족함으로 인하여 괴로워하는 성도들에게 그 완성을 인내로서 기다리라고 격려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7장에서 제기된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부패한 육으로 인하여 고통을 받을 것이나 이것은 마지막에 주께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바울은 성도가 그것을 소망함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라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로마서 8장 18절부터 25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격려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마지막을 소망으로 기다려야 하지만 그것을 이루지 못할까봐 두려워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것을 완성까지 끌어가시는지를 설명합니다. 이것이 이제 26절부터 끝절까지 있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삼위 하나님을 불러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설명합니다. 먼저 바울은 26절, 27절에서 성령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설명합니다. 우리 26절과 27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여기 보시면 성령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 분으로 나와 있습니다. 성령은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그 기도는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28절부터는 아버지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분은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분은 성도를 택하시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십니다. 여기서 바울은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의 보증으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이 그 외에도 어떤 것도 아끼지 않으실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바울은 34절부터는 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가를 설명합니다. 그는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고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권을 위임받은 분으로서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울의 구원의 확신에 대한 고백은 절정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것이 35절에 있는 고백인데 감탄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는가? 라고 고백합니다. 세상의 어떠한 고난과 위험도 성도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바울은 중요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성도의 승리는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37절에 이르는 바와 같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인하여 넉넉히 이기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능력이 있고 힘이 있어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사랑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승리합니다. 그 승리의 확신은 38절과 39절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확인됩니다. 이 끝에서 말하는 사망, 생명, 천사, 권세자들, 현재, 장래, 능력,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하는 어떤 피조물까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을 포괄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이 로마서가 너무 길어서 이제 구절을 다 읽지는 못했습니다. 한번 집에 가셔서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십시오. 참 놀라운 내용으로 가득합니다. 이 8장의 내용은, 8장이 말하는 바울의 고백은 로마서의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7장에서 말하고 있는 성도가 가진 모든 부패함과 염려가 어디에서 해결되는가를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이 8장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기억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첫 번째로, 성도가 이 땅에서 당하는 고통과 고난들은 계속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7장에서 언급한 스스로 죄에 굴복하여 넘어지는 그 연약함으로부터 외적으로 당하는 모든 환난과 곤고가 성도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것이 22절부터 23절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죠. 8장 22절부터 23절입니다. 8장 22절부터 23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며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아멘. 여기서 보시면 피조물이 마지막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할 때까지 탄식하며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성도도 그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7장에 있는 탄식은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계속될 것이다. 그러나 그것을 너희들은 기다려야 된다고 지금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것은 사도가 성도에게 겁을 주려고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들 안에는 갈등이 있고 외적으로는 고난이 있을 것이니 기합 단단히 넣고 각오해라. 비장해야 된다. 순교하는 마음으로 살아라. 지금 이 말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스스로의 부족함으로 인하여 절망하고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는 것입니다. 이 피조물들을 보아라. 이 피조물들도 부패 때문에, 죄 때문에 이렇게 고통과 파괴 속에 있지 않느냐. 그러나 피조물들도 마지막에 하나님이 이루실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기다리고 있다. 하물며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 구원의 열매를 받아 양자된 우리는 더욱더 주님의 날을 기다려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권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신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주저앉아서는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실패할 때라도 성령의 처음 받은 열매, 주님께서 주신 믿음을 가지고 이겨내야 합니다. 소망을 가지고 걷는 것이 성도의 큰 증거이고 열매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큰 위로를 줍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를 실망시키는 가장 큰 어려움들은 사실 우리들 자신입니다. 우리 자신들의 부족함과 연약함, 그리고 쉴 새 없이 무너지는 우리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분노와 절망감을 느낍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러한 실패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거나 그분이 나를 멀리하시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또 내 안에 성령이 없기 때문도 아닙니다. 이 본문에 의하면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성도이기 때문에 안타까워하고 절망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때 성경이 주는 위로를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마지막에 이루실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려야 됩니다. 이것이 성도가 가져야 되는 소망입니다. 그리고 그 소망 위에서 계속해서 성도로 살아가는 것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성도로 사는 것을 포기하며 우리의 사명과 직분을 포기합니다. 한두 번 넘어지면 하나님께서 내가 사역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괴로워하면서도 성도의 길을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성숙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 기억해야 할 것은 바울은 이 모든 고난 속에서 성도가 바라보아야 할 가장 큰 위로를 알려줍니다. 그것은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절대로 떨어지지 않으며 삼위 하나님께서 지금도 그를 위하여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성도의 구원을 확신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성도에게 용기가 있거나 믿음이 있거나 혹은 그의 인격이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바울은 8장에서 성도가 가진 어떠한 능력이나 힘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가 설명하려는 것은 삼위 하나님께서 성도를 구원하기 위하여 지금 어떠한 일을 하고 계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함께 하시며 기도하시는 성령 하나님, 성도를 불러 택하시며 아들을 주시고 모든 구원의 은혜를 붓고 계시는 성부 하나님, 그리고 성도를 사랑하여 그를 위하여 죽었다가 부활하시고 보좌 우편에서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는 성자 하나님, 이 삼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하여 우주를 뒤집어 엎으시는 역사를 거스릴 수 있는 피조물이란 존재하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망과 악한 영의 대장인 마귀조차도 성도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빼앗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신의 구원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때때로 베드로와 같이 고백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는 주께서 죽으시는 자리까지 갈 용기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이 비장한 고백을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말씀을 신뢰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우리의 용기나 확신에 의해서 지켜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를 아는 겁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연약할지라도 그분이 일하고 계시기에 그 안에서 안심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에 대해서 아주 적절한 시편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 한 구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94편입니다. 시편 94편 17절부터 19절입니다.
시편 94편 17절부터 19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아멘. 우리는 이 시편 기자와 같습니다. 우리의 발은 거의 항상 미끄러집니다. 주를 위해 살겠다는 우리의 결심이 아직 사라지기도 전에 우리는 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내 발이 미끄러질 때 주의 인자하심이 내 손을 붙잡고 계십니다. 나는 믿음이 없어 근심이 가득하나 주께서 위로를 주십니다. 바울은 고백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곤고합니다. 그러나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성도는 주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실 때까지 이 땅에서 넉넉히 싸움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장 믿음이 없는 것은 자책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의 싸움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최후 승리가 보장되어 있으니 그때까지 하나님의 사랑이 끊어지지 않으니 염려하지 말고 죄와 싸우며 거룩을 이루는 싸움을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저의 삶은 다 이 사랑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계시는 모든 곳에서 성도로 사시는 거룩한 싸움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로마서 8장의 놀라운 고백은 우리가 왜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지를 가르쳐줍니다. 옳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습니다. 이 확신을 우리가 갖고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참으로 세상이 우리에게 덤비며 우리의 부패가 우리를 잡아 무너뜨린다고 할지라도 끊임없이 다시 일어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거룩을 이루실 때까지 전진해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